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크맨TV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에, 공투장비가 디엑스 오십오 어, 오케이 공투장비가요, 에, 지금 아, 논두렁 수렁논에 와가지고 논두렁 쌓는 모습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곳이요, 아, 수렁이 수렁논입니다. 이 수렁논을 아, 이렇게 다 걷어, 갈대를 다 걷어내 가지고서 이게 논두렁을 쌓아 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와서 지금 이 앞에 있는 아, 지금 이제 이 앞에 있는 아, 꿀을 이제 파가지고서 이제 법판에다가 이렇게, 에, 논두렁을 형상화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버켓을 이렇게 또 깎으로 찼습니다. 예, 버켓을 또 이렇게 깎으로 찼어요. 차가지고서 아, 지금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문질러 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여기가 굉장히 이제 빠지는 곳입니다. 수렁이에요, 수렁논. 수렁논이기 때문에 한 번에 들어가서 한 번에 치고 나왔습니다. 아, 나와가지고서 지금 공투 장비가 이렇게 또, 아, 살짝 이렇게 이제 또를 한 번씩 이렇게 파가지고서 걷어 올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제 봄, 봄이 되면은 이제 공투 장비들이 이런 또 논두렁 작업은 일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공투를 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거를 많이 또 보시면은 나중에 도움이 돼, 좀 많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버켓도 이제 이렇게 또 뒤집어서도 사용도 하고요. 뭐 자기가 편한 대로 이렇게 응용을 해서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래도 이제 붐대가 더 짧으니까, 아, 저렇게 이제 버켓에서 거꾸로 차면은, 아, 또 아무래도 좀 붐대가 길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렇게 이제 살살짝 비벼가면서, 아, 이렇게 논두렁을, 아, 이쁘게, 예, 만져주고 있습니다. 저렇게 퍼가지고 또 이제 위로 올리는 겁니다. 예, 살짝 살짝. 예, 아무래도 이제 장비가 여기서 이제 먼 거리에서 하다 보니까 붐대가 짧다 보니까, 아, 버켓을 저렇게 이용을 해서 논두렁을, 아, 돌을 아, 살짝 살짝 파주고 있습니다. 아, 요 티엑스 오십오, 아, 오케이, 요 장비는요, 아, 장비가 제가 숫자 얘기했듯이 요 장비는, 아, 복합 동작이 굉장히 잘 나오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뭐 요즘 뭐, 아, 굴삭기 하시는 분들이 이 두산 장비를, 아, 선호하는 이유가, 아, 복합 동작이 굉장히 잘 나와요, 원만하게. 그래서, 에, 예, 장비를 하시는 분들이 두산 장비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동작이 굉장히 빨라요. 아무래도 이제 이런 곤죽을 작업을 하실 때는요, 아, 그냥, 아, 논두렁에다 올려놓고 물기가 빠져야 됩니다. 그 그냥, 음, 이런 곤죽 흙을 갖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예, 이렇게 올려놓고, 예, 이렇게 올려놓고, 어, 물기가 빠진 다음에 한 번씩 눌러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그러지 않으면은 이 곤죽을, 아, 올려놓고 만약에 버켓으로 누르면은 곤죽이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아, 장비가 아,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물기가 빠진 다음에 한 번씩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보이시죠? 앞에 예, 이렇게 예, 수렁논을 들어가서 한 번에 논두렁을 쌓아가면서 이렇게 논둥아를, 논둑을 형상화 시켰습니다. 지금 이제 조장비가 이제, 이제 이쪽으로 올라오고요. 저쪽으로 지금 이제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내려오고 있어요. 이제 저렇게 이제 공투 장비가 이제 스타링을 저렇게 많이 합니다. 예. 이제 자체적으로도 오지만은 이제 붐대를 찍어서 이제 스타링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내려옵니다. 이제 저렇게 다니실 때는요, 예, 공투가 좀 오죠? 예. 지금 눈이 지금 이제 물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빠집니다, 여러분들. 예. 눈이 좀 굉장히 좀, 예, 질퍽거립니다. 지금 이제 여기, 여기 와가지고서 이제 여기 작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 와가지고서 이제, 예, 논둑도 좀 만져주고, 저쪽 건너편에 있는 저, 아, 갈대 흙도, 아, 평탄화 작업을 시키려고 지금 이제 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봄철에는요, 이 공투 계좌를요, 좀 팽팽히 조이고 다녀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계좌가 느슨해지면요, 아, 이런, 이런 논두렁에서 이 계좌가 비껴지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예, 봄철에 이렇게 논두렁 일을 하실 적에는요, 이 계좌를, 아, 좀 팽팽하게, 예, 구리스치를 해가지고서, 아, 이렇게 좀, 예, 조절을 해야 됩니다. 예, 지금 이제, 예, 또랑을 파면서 이제, 예, 곤죽을 올려놨던 흙을 갖다가 이제 물기가 빠진 다음에 이렇게 한 번씩 버켓으로 꾹꾹 한번 눌러줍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밑에도 이제 이렇게 또를 쳐가지고서 이제 위에다 붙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예. 이 논두렁 쌓는 것도 여러분들 방식이 있어요, 여러분들. 예, 이 곤죽 흙을 갖다가 그냥, 아, 버켓으로 누르면요, 아, 곤죽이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아, 지른 흙을 갖다가 올려놓은 다음에 물기가 빠진 다음에 버켓을, 버켓으로 살짝살짝 이렇게 비벼 가지고서, 아, 그냥 이쁘게, 예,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논둑을.
뭐 이렇게 논두렁 작업을 할 때는요, 뭐 알피엠을 아, 뭐 세게 놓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건 뭐 힘을 요, 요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당한 알피엠을 놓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예, 저렇게, 아, 버켓을 이용해서 아, 한 번씩 이렇게 곤죽을, 아, 문질러 줍니다. 예, 살짝 살짝. 예. 이 흙이 굉장히 곤죽이에요, 여러분들. 곤죽이기 때문에, 예, 살짝 살짝 그냥, 아, 버켓 바, 바닥으로 살짝 살짝 한번 문질러 줘요, 이렇게. 예. 너무 뭐 모양을 낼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물만 빠지면 되니까. 아. 그래서 살짝 살짝 이렇게 한번 버켓으로 문질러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이 동영상으로 배우시는 게 굉장히 여러분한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지금 하는 포크맨이 항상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영상은요, 일머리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런 논두렁 작업을 하실 때, 예, 포크맨이, 예, 한 영상을 보시고서 응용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공투하시는 분들은, 예, 이런 논두렁 쌓는 이런 거를 많이 봐야 돼요, 여러분들. 초보자분들은. 예, 아무래도 이제 경험자분들은 많이 해보셔서 알겠지만은, 이 초보자분들은 만약에 논두렁을 쌓아 오게 되면은 뭐, 어, 뭐가 먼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흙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몰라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밑에 있는 흙을 파가지고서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예, 저 보세요, 여러분들. 예, 저렇게, 예, 흙에다 갖다가 보강을 하는 거예요, 뚝을. 아, 물을 새지, 물이 새면 안 되니까. 지금 저쪽 안에가 이제 수렁논이었어요. 수렁논을 갖다가 풀을 다 걷어가지고서 이렇게 논두렁을 형상화 시켜가지고 이제 봄에 모를 심기 위해서 이제 논을 형상화 시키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이런 이제 논두렁 작업을 많이 하시다 보면 이제 아, 요령이 생깁니다, 여러분들. 예, 요령이 생겨요. 저렇게 이제 저기도, 어, 함나를 찍어 가지고 이제 수평, 평타, 수평하게 수평을 맞춘 다음에 또 이렇게, 예, 흙을 퍼 올려서, 아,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장비가, 아, 자세를, 자세가 잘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야지, 예, 위에도, 아, 평평하게, 예, 나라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는 굉장히 좀 논이 빠지는, 아, 수렁논입니다. 수렁논. 아, 수렁논, 아, 논뚝을 지금 보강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여기에 있던 논은요, 아, 논을 농사를 저먹지 않았던 땅이에요. 왜냐하면 굉장히 빠지는 논이라 농기계가 들어가질 못해 가지고서 이제 굴삭기가 이제 이렇게 논을 하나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예, 뚝을 보강을 해서 이제 봄에 농사를 짓기 위해서, 에, 이렇게 이제 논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이런 수렁논에서 작업하실 적에는 여러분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에, 이 버켓으로 이렇게 푹푹 찍어 가면서, 아, 그렇게 작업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예. 그러지 않으면은, 아, 굴삭기도 이게 빠지면은 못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켓으로 푹푹 찍어 가면서, 아, 빠지는가 안 빠지는가 확인을 해 가면서, 만약에 버켓이, 예, 버켓이 다 들어갈 정도로 논이 빠지면요, 아, 장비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들어가면은 빠지면은 못 나와요. 그래서, 예, 항상 이게 논두렁 작업하실 때에는, 아, 버켓으로 한 번씩 이렇게 눌러보고 찔러보고, 아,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 항상 우리 포크맨TV, 몸으로 움직이는 포크맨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고요. 여러분들, 아, 추우신데 감기 조심하시고, 아, 여러분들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포크맨TV 오늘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하트나이스 감사합니다.